대구행 기차표 사 위 싸움은 피를 말린다. 대구 가는 표 끊어요 말아요? 대한민국 야구팬들의 영혼을 갈아넣고 있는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정규 시즌 사 위 싸움. 이제 고작 삼 경기를 남겨뒀는데 사 위냐 오 위냐의 천국과 지옥이 아직도 결정되지 않아 팬들은 물론 기자들까지 눈이 퀭해질 지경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 이십오 일 키움에게 십이 대 삼 대승을 거두며 설마 삼 위까지? 라는 핑크빛 꿈을 꿨지만 이십육 일 롯데와의 난타전 구 대 십 석패에서 패배하며 다시 삼 위 에스에스지와의 격차가 일 점 오 경기 차로 벌어졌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잔여 경기가 육 경기나 남은 덕분에 삼 승만 추가하면 삼 위를 자력 확정할 수 있는 꿀단지를 안고 있어 삼성 입장에서는 에스에스지 이제 그만 가라 는 마음뿐일 겁니다. 자, 이제 진짜 피 터지는 싸움은 사 위 삼성과 오 위 케이티 위즈의 단두대 매치입니다. 현재 두 팀의 승차는 겨우 일 경기, 잔여 경기도 똑같이 삼 경기입니다. 사 위와 오 위가 왜 하늘과 땅 차이냐고요? 바로 와일드카드 결정전 조건 때문입니다. 사 위 팀 홈에서 일 승만 하면 준플레이오프 진출 확정, 개꿀. 오 위 팀 사 위 팀 홈에서 이 경기 연속 이겨야 진출, 지옥 훈련. 삼성은 일단 남은 삼 경기를 무조건 다 이긴다 는 필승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. 그렇게만 하면 케이티가 뭘 하든 무조건 사 위를 확보합니다. 삼성의 남은 상대는 이미 오 강 탈락이 확정된 키움과 기아라 비교적 유리한 조건입니다. 이십칠 일 하루 쉬고 이십팔 일 고척 키움전, 삼십 일 대구 기아전, 그리고 시월 삼 일 광주 기아전이 남았습니다. 한편 케이티는 일 경기 차를 삼 경기 만에 뒤집어야 하는 역전 드라마를 써야 합니다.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사흘 휴식 후 삼십 일 창원 엔씨전, 시월 일 일 광주 기아전, 시월 삼 일 수원 한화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상대팀 역시 순위 경쟁팀은 아니지만 일 경기 차를 뒤집는다는 부담감은 어마어마합니다. 만약 삼성이 사 위를 확정짓는다면 올해 역대 최다 관중 기록을 세운 대구 라이온즈파크에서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열립니다. 황금 연휴인 시월 오 일부터 경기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만약 대구행표를 끊는다면 역대급 예매 전쟁에 참전하게 될 겁니다. 결론, 지금 당장 표 끊지 마시고 삼성의 남은 삼 경기 키움, 기아 이 번을 숨막히게 지켜본 후 결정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